인사드릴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인피니트 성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피니트 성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롯데몰을 사랑하는 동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동호.
네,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영수.
네, 안녕하세요. 성동입니다.
명희. 안녕하세요. 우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hoya입니다.
아, 여러분 많이 춥죠? 아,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근데 따뜻하게 안 입었어요? 이거라도 좀 입어요. 저 지금 더우니까 아, 굉장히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를 참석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감기는 혹시 안 걸렸어요? 괜찮아요? 여기만 말하고 여긴 뭐 다들 괜찮은가 봐요. 저녁은 드셨나요? 그래요? 아, 저희가 오늘 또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수원까지 이렇게 달려오게 됐는데 저희 보니까 어때요?
예.
별로 안 좋아요?
저는 열정적이에요 지금.
네.
또 저희가 또 인피니트 하면은 또 저희가 또 쇼핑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네. 또 저희가 롯데몰에서도 굉장히 쇼핑을 많이 하는데 오늘 또 수원 오픈 1주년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저희 인피니트를 더 불러주셔서 저희가 또 이렇게 인스피 분들을 뵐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화씨.
예.
아니, 안 추워요?
매우 춥네요. 너무 추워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죄송하게도 다리 부상 때문에 춤을 못 보여드리게 됐어요. 근데 다리가 아픈데도 추워서 추고 싶더라고요.
그 정도로 춥습니다.
살짝 나갈 뻔했는데 네, 춥네요.
네네. 그리고 또 동우 씨가 아까 넘어졌는데 괜찮아요?
아, 예, 아, 굉장히 뭐 무대하다 보면은 미끄러져서 넘어지기도 하는데 아, 여러분들께 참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얼렁덜렁한 모습을 <laughs> 예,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디 다친 데 없어요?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이렇게 분위기 좀 좋으니까 다음 곡 또 들려드려야 되는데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어떤 노래죠?
여러분들이랑 저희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노래죠. 하얀 고백이요? 는 아니고 <laughs> 그러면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주세요.